최득신 변호사의 법률 체크, 오늘은 교회 재건축 감정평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교회 재건축과 관련해서 법적인 다툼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먼저 재건축을 위해서는 철거할 교회의 가격을 제대로 어, 평가를 받는 것이고, 둘째는 새로 받게 될 건물의 가격은 어느 정도 되는지와 마지막으로는 철거한 교회와 신축된 건물 사이의 차액은, 차액은 얼마나 될지 하는 것이 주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에, 금액을, 어, 가액을 매기는 그 감정평가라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특히 감정평가에서는 일괄평가를 하면 개별평가를 하는 경우보다 가격을 더, 가액을 더 못 받을 가능성이 있기에 평가 대상물을 일괄하여 평가할 것인지 아니면 개별적으로 평가할 것인지에 대한 다툼이 많습니다. 최근 이 감정평가와 관련해서 교회와 재건축 정비조합 사이에 다툼이 있었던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갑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조합의 매도 청구권 행사에 따라 감정인이 갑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있는 을교회 소유 부동산들에 대한 매매대금을 산정하면서 위 부동산들을 일괄하여 감정평가했습니다. 원심에서는 을교회 소유 부동산들을 일괄하여 감정평가를 하고 을교회는 그 금액을 지급받음과 동시에 부동산에 대하여 갑아파트 재건축 정비사업조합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고 위 각 부동산을, 부동산을 인도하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을교회는 소유 부동산들을 일괄하여 감정평가를 한 것이 위법하다며 상고를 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대법원은 을교회 상가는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기 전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마쳐진 것으로 현재까지 위 법률에 따른 집합건물 등기가 되어 있지 않고 각 호수별로 건물 등기가 되어 있는데, 을교회가 위 부동산들을 교회의 부속시설인 소예배실, 성경공부방, 휴게실로 각 이용하고 있으나 위 부동산들은 실질적인 구분 건물로서 구조상 독립성과 이용상 독립성이 유지되어 있을 뿐 아니라 개별적으로 거래 대상이 된다고 보이고, 나아가 개별적으로 평가할 경우에 가치가 일괄적으로 평가한 경우의 가치보다 높을 수 있으므로 을교회가 위 부동산들을 교회의 부속시설로 이용하고 있다는 등의 사정만으로 위 부동산들이 일체로 거래되거나 용도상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따라서 위 부동산들을 일괄평가한 감정인의 감정 결과에 잘못이 없다고 본 원심 판단에는 일괄평가 요건에 관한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있다고 하여 원심, 원심 법원의 에, 판결을 파기하고 다시 원심 법원으로 재판을 돌려보낸 파기환송심 판례입니다. 즉 을교회의 소유 예배당과 부속시설이 일체로 거래되어야 한다거나 용도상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님에도 일괄평가하는 것은 위법하다는 판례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을교회의 예배당과 교회 예배당과 부속시설이 일체로 거래되어야 하거나 용도상 불가분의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님에도 일괄 평가하는 것은 위법하다는 대법원 판례의 내용입니다. 이상입니다.